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어머니나 아버지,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녀와 토지를 백배나 받을 것이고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음, 목소리가 이제 조금씩 회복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괜찮으죠? 네. 어떠한 신앙, 어떠한 종교든 어, 교리의 내용은 다를 수 있지만 그 가장 큰 중심에는 그 믿음이라는 아주 가장 큰 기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 그 종교나 신앙을 산다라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을 사는 것 역시도 어떤 노력과 어떤 일들을 하는 것 역시도 그 믿음을 바탕으로, 아니 믿음을 더 더하기 위해서, 더 믿음을 더 이렇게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전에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신학교 일 학년 때 어, 라틴어라는 과목을 배워요. 그래서 라틴어는 두 학기를 배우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다른 어떤 과목보다 굉장히 중요하게 또 생각하고 또 어떻게 보면 어렵다고도 하는 과목인데, 나름대로 중요하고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오기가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이거 어렵다고 하니까 잘하면 좋겠구나의 생각, 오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하면서 나름대로 막 이렇게 잘 정리도 하고 이렇게 꼭 무슨 라틴어로 꼭 무슨 박사학위 받을 것처럼 막 열심히 했습니다. 일 학년 때니까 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뭔가 다 정리된 이렇게 나름대로 코덱스라고 할까요? 뭐 이렇게 정리된 어떤 자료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 이것을 다음 연도에 들어오는 후배에게 준다면 그 친구는 더 열심히 할 것이다.
이거를 바탕으로 더 열심히 해서 나보다 더 큰 성과를 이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그 후배에게 딱 줬어요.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후배라면. 아, 선배님이 이걸 주셨으니까 난 이것을 바탕으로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 하시겠죠, 여러분들은? 어, 근데 제가 준 후배는 그러지 않, 않았습니다. <laughs> 오히려 그게 있으니까 아, 나중에 해도 되겠구나. 아, 그게 있으니까 시험 기간만 돼서 해도 충분히 늦지 않, 이미 다 정리되어 있는데 그것만 보고 해도 되지라는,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더 얘기하면은 그 친구가 누구인지 밝혀지기 때문에 더 이상 <laughs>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준비되어 있고 다 갖춰져 있고 다 사람들이 해봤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내가 확신을 갖고 뛰어드는 게 어쩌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직 나에게는 이 신앙의 것들이 미지수고 어떻게 보면은 긴가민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믿음이 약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신앙을 그 믿음이 약하는 가운데에서도 오늘 제일독서의 말씀처럼 그 계명을 살기 위해서 애써보지 않으면 이 신앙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믿음의 힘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정해지고 다 판단되어지고 나름대로 뭔가 어, 이제는 다 뭔가 답이 나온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뛰어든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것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뭔가 사람들이 다 경험해보고 다 정리되어 있는 것들에서 그냥 내가 뛰어들었을 땐 이미 늦잖아요. 뭔가 어떤 때는 내가 선구자적인 아니면 어쩌면 분투해야 되고 실패도 끊임없이 경험하게 되는데 결국 그 실패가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실패를 통해서 더 새롭고 더 놀라운 결과를 이뤄내잖아요. 마치 세상의 어떤 방식으로만 생각될 수만, 저는 신앙 안에도 이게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누군가의 어떤 삶을 통해서, 누군가의 어떤 부르심, 누군가를 통해서 이렇게 신앙을 시작되어, 어떤 어떤 일들을 통해서 신앙을 시작될 수 있지만 결국 그 신앙을 사는 내가 살아보지 않으면, 분투해보지 않으면, 노력해보지 않으면 이 신앙은 그냥 머리적인 거나 아니면 그냥 이상적인 삶의 어떤 모습에 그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살면서도 더 인간적인 나의 모습을 발견할 때도 있고, 신앙을 산다고 하면서도 괴리적인 나의 이중적인 삶의 모습을 끊임없이 경험하면서도 이 신앙을 끝까지 살고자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머물 때만이, 아, 이것이 이 신앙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런 의심과 불안의 삶 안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계명을 끝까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조금씩 우리 자신의 삶이, 내 삶의 자세가 이미 완전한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이구나. 내게 어떤 결과가 주어지고 열매가 주어지고 무엇이 주어져서 이 신앙이 기쁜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그 삶에 임하는 마음에서부터 어떠한 삶이 주어지더라도 어떠한 삶의 것들이 나 앞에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 삶을 살아가는 삶의 용기와 희망이 있다면 그 어떤 것이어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렵다고 생각하면 더 오기가 생기는 거고, 쉽지 않다고 하면 나도 해보겠다라고 더 마음이 생기는 거고, 다 쉬워, 누구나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한다면 하고 싶겠습니까? 다 하는 거, 쉽게 하는 거, 가만히 있어도 하겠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신앙을 산다라는 것은 어렵습니다. 낙타가 바늘귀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중요합니다. 어렵지만 불가능하지 않다. 그러면 노력해봐야죠. 분투해봐야죠. 투신해봐야죠. 애써봐야죠. 그러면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나의 약함을, 아니면 뭔가 어려움을, 뭔가 부족함을, 뭔가 문제를. 그래야 더 어떻게. 그러나 그 삶의 시간들 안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이것이 늘 하느님 안에서 그분 안에 머물고 그분 안에 동행하는 삶, 그분과 함께 거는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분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때로는 내가 노력한 것보다 그분께서 주신 것이 얼마나 더 값지고 더 큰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은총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내 삶에 그냥 인간적인 갈등과 어떤 일들 앞에서 내가 쉽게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께서 주시고 그분께서 함께 해주시는데 그것을 알게 된다면 결코 지칠 수 없습니다. 결코 멈출 수 없, 결코 철회될 수 없습니다. 결코 넘어져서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 있을 수 없습니다. 물론 넘어지고 실패하고 실패하는 일은 계속되겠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백 배, 천 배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맺는 그런 희망을 우리는 끝까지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삶을 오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의 믿음 안에서 신앙의 삶을 더욱 용기 있고 단호하고 결단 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